대폭이 어마어마한 대폭인가 보네. 아! 이 정도 차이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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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좀... 이 정도 차이? 압도적인데 너무? 너무 차이 나는데? 역시 보조무기가 너무 편하다. 진짜 메인 무기는 온몸 비틀기에서 겨우 잡아야 되는데 얘는 뭐 그냥 가볍게 가볍게 처리 가능해. 아무것도 안 해도 돼 심지어. 거기다가 이동 속도도 그 제한이 없어. 이동 속도에 제한도 없고. 드론 데미지. 주무기 싹 다 제거하죠. 보조무기 열 개죠? 보조무기 열 개 다 마스터하자. 프리즘도 뭐 멋으로 가져가고. 경험치 획득 먼저. 확실히 여기는 좀, 좀 뭐가 있긴 하다. 가, 강하긴 하다 애들이. 다른 데보다 훨씬 강해. 아야. 체력이 굉장히 많이 늘긴 했네. 적의 수가 삼십 퍼센트 증가하는 미션도 있고 이동 속도가 저하되는 것도 있어서 좀 차이가 크긴 하네 여기. 빨리 업그레이드 먼저 하죠. 빨리 해야겠는데? 음... 소이탄도 가야겠다. 여기는 성능 좋은 거 먼저. 되게 여유 있는 느낌은 아니니까. 그리고 어차피 싹 다 갈 거고. 드론 하나 남았네. 음, 보조무기 열 개 갈 거니까. 아, 아, 맞네. Airdrop 없네. 자석 먹어야 된다. 아, 여기 자석을 먹어야 되네요. Airdrop 없어가지고. 미션에서 airdrop 없구나. 극혐이긴 한데 airdrop 없으면.
결국 돌아다니면서 나중에 먹을 테니까 뭐 괜찮아. 세 개, 여섯 개. 와, 미사일이 남는다. 이게 맞아? 벌써부터 미사일이 남는다고? 역시 드론이 드론이 압도적 일 티어인가? 초반 압도적 일 티어? 이 레벨 가지고 시작하는 게 너무 좋다. 저것도 찍어야 되는데. 보조장비 이렇게 찍고. 저 뭐야. 처음에 레벨 가지고 시작하는 거 그것도 넣어야 되는데. 아직 자리가 없네. 걔가 칠 점짜리였나? 걔도 되게 중요하죠. 오 레벨 가지고 시작하는 거니까. 업그레이드 되면. 아우라도 찍을 거고 얘도 찍을 거고. 이제 엄청 많이 나오긴 하겠다 지금. 페로몬에다가 삼십 퍼센트 증가네요 이거. 진짜 많이 나오고 있는데? 얘는 진짜 찍기 싫어. 일단은 다른 거 먼저 찍고. 아, 근데 사실 근접 방어용 기관총은 진짜 쓸모없네. 평타를 쳐야 나가는 거여가지고. 이 정도 이동 속도를 포기하면서 쓸 만큼 그 정도의 성능이 아니야 제가. 어 근데 기-, 근접 방어 기관총도 두 개 늘었으니까 지금 일곱 개 나가네요. 일곱 개면 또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일곱 개면 또 그렇게 나쁘진 않아. 평타를 써야 되는 게 문제긴 하지만 그거는 칩 넣으면 해결되고. 아, 소리탄 먼저. 칩을 웬만하면 넣긴 해야겠는데 이거는? 차이가 너무 크다. 너무 크다. 거의 기어가는 수준이야. 걷질 않아 그냥. 그리고 안 그래도 이동속도가 저하돼서 안 그래도 이동속도가 저하돼서 이거 되게 느려요. 왜 육십육으로 맞춰지냐 이게.
아마 찍어도 안 쓰게 되긴 하겠네. 찍고. 근데 지금 다이아가 부족해 하는 게 아니라 지골드가 부족했었나? 골드가 부족해. 골드가 많이 필요해. 그 마지막에 나온 마스터, 장비 마스터인가? 걔도 업그레이드 하려면 십 강 하려면 되게 많이 걸릴 거고. 얘네들도 다 업그레이드 해야 되잖아. 지금 뭐 업그레이드 되어 있는 게 드론이랑 미사일이랑 발칸포 정도였던가? 어, 근데 자석 없는데도 벌써 이십사 레벨이면 되게 빠르다. 보조장비 백 퍼센트? 좋아요. 이것도 소서죠. 크리보다는 안 좋지만 나쁘지 않고, 보조장비 두 개 추가는 레전더리긴 하고. 하나씩이 안 나오네. 경험치 먹는 것도 하나 더 먹고 싶은데. 경험치 증가하는 거. 경험치 범위 증가. 자석이 안 나온다는 생각하니까 언제 다 먹지 이거? 미사일. 미사일 칠 레벨. 뭐 경험치야 뭐 이동하면서 다 먹게 될 테니까 거의 먹게 되죠. 쌓이면. 나중에 오 레벨 찍으면 다 먹을 거고. 소이탄 육. 소이탄이 더 빨리 됐네 이건. 드론이 제일 먼저 되는 건데. 시야도 아마 찍겠죠? 아, 찍을 것 같은데. 아까도 팔십 렙 정도로 갔으니까 얘는 정만이에다가 얘는 저기 삼십 퍼센트 증가라 크리스탈도 먹으면서 할 것 같은데? 팔십 포인트. 아, 근데 아니다. 아니네. 이미 보조무기 열 개를 하면 거기서 팔십 포인트를 쓰네요. 아까는 보조무기를 안 가가지고 좀 나왔던 거고. 이미 스킬만으로 팔십구 포인트, 기본이 팔십구, 보조무기 데미지 안 찍어도.
네, 경험치 찍었으니까 구십이. 크리티컬률은 일단 안 찍을 거고. 열 개를 다 못 찍을 수도 있겠는데? 오, 클러스터. 얘 안 나오는데? 얘 먼저 찍어버릴까? 얘 먼저 찍자. 진화 옵션은 어차피 칩 때문에 잘 나오니까 쟤네는 잘 나와요. 이제 쟤네들 업그레이드하고 토이탄 업그레이드하고 나머지는 뭐 서순 상관없고. 어, 근데 좀 안 죽긴 한다 애들. 뭔가 좀 안 죽긴 하네. 지금 십이 분밖에 안 됐는데 데미지가 부족한가 이게? 어쩌면 메인 무기의 문제가 아니었을지도? 그건 아닌가? 어? 룬. 어? 클러스터. 업그레이드 돼버렸네 이게. 이제 이것도 먹고 얘 두 개, 얘 한 개. 이제 벌컨포 가면 되겠다. 세 개, 여섯 개, 일곱 개. 아우라 하나 여덟 개. 나머지는 프리즘이구나. 골고루 나오네. 아, 근데 십일 분인데 이렇게 많이 나와? 십일 분인데 이 정도가 나와버리네. 십일 분에 사십 레벨이 됐고. 음, 하나 남았죠 이제? 경험치 옵션이 왜 안 나오냐? 경험치 목록 하나 정도 더 찍고 싶은데. 포이탄 다 됐고. 경험치 먹기 너무 힘들어. 포이탄 진화. 이제 궤도폭탄도 다 되고.
어딜 가도 경험치가 많이 떨어지겠네. 궤도 폭타 진화. 좋아. 세 개, 네 개, 네 개 진화한 건가? 쉴드 올리죠, 이제. 쉴드 세 개 남았으니까. 쉴드 찍고, 발칸포도 찍어야 되는구나. 에너지 충전. 쉴드도 마지막 한 개? 와, 자석 없이 십 분에 사십오네? 주워 먹으면 오십 넘겠죠? 쉴드 마지막 거. 쉴드 끝났고. 저것도 하나 남았네? 요런 거는 좀 안 찍어도 될 것 같아요. 오, 반경이다. 반경도 오 레벨 찍으면 거의 다 먹는 느낌이긴 했는데. 어우, 경험치 많은 것 봐. 벌컨포. 좋아, 벌컨포도 찍고. 쉴드 업그레이드 됐고. 네 개, 다섯 개. 벌써 여섯 개째 되네. 페로몬이 확실히 좋다. 차이 엄청 심하다. 오 분 이제 올리고. 보조무기 두 개. 보조무기 두 개 좀 먹자. 이것도 일곱 개 다 됐고. 어? 여기서 나와도 되긴 해? 얘는 가짜였나 이거? 어, 너는, 넌 젖밥이지. 탄환 관통수. 좋아. 절단역병 됐고. 어, 어깨도 엄청 빨리 되는데? 보조무기 두 개는 보조장비 데미지? 절대 안 되네. 이제 프리즘도 뭐, 어, 자석 먼저. 팔 분 남았는데 오십 레벨? 벌컨포 사 레벨이고.
지나가는 곳 근처는 거의 다 먹나 본데요, 이제? 자석 삼 레벨이면? 자석을 먼저 찍어야겠다, 그냥. 자석 오 레벨 먼저 찍어야죠. 자석 먼저 찍자. 레벨이 좀 부족하려나, 그러면? 근데 이 편함을 포기할 수 없어. 너무 편해. 경험치 이제 신경도 안 써도 되네. 어차피 하나만 더 올리면 되고. 오십육 레벨. 여섯 개, 발칸 두 개. 아, 얘는 안 찍을 것 같긴 한데. 시야가 삼 렙까지 있었었나? 시야도 찍자. 다른 걸 찍어가지고 열 개 다 찍을 수 있나 모르겠네요, 이건. 열 개 다 찍는 미션이 어차피 없었죠? 뭐 상관은 없어요. 다 찍으면 좋고, 아니어도 크게 상관없고. 뭐, 왜 보조를 안 주냐. 전체 화력을 주냐, 왜. 그러니까 보조 두 개 먹은 기억이 없네. 언제 먹었지, 보조? 처음에 먹었나, 아까? 왜 이렇게 안 나와? 시야범위 이게 마지막이고. 아니고, 두 개구나. 자석 마지막이고. 오 레벨, 팔 레벨. 팔 레벨을 더 찍어야 되는 거면 구십이 레벨, 백 레벨. 백 레벨 넘겨야 되네, 이거? 백 레벨 넘게는 안 될 것 같은데? 백 레벨 넘게는 안 되죠? 스킬을 찍지 말자, 그냥. 어차피 스킬 없어도 잡을 수 있으니까. 어, 잠깐만. 아닌가? 뭔가 데미지가 살짝, 살짝 부족한 느낌이기도 한데, 이거. 프리즘 갈 때가 아니었나, 지금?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마지막 하나가 아우라죠? 아우라를 먼저 가야겠는데? 좀 모자랄 수도 있겠어요. 좀 크리티컬이 없는 상태인 거라 조금 못 움직이게 될 수는 있겠다. 못 깨진 않을 것 같고. 이걸 뚫고 들어올 수는 없을 테니까. 에우라. 앞으로 십팔 레벨. 일단은 열 개 다 업그레이드는 되네. 스킬 안 찍으면. 시야도 다 찍고 그러면. 아울라 삼 레벨. 아, 뭐 있었구나 여기에. 있는지도 몰랐어. 도전은 마지막에 주나? 아우라 다섯 개. 이제 아우라 두 개. 칠십, 팔십 됐고. 얘는 기본이 팔십인 느낌이네. 경험치는. 아직 경험치 십 다 찍은 것도 아니었죠? 어? 몹이 좀... 다 어디 갔지, 몹이? 몹이 좀 적게 나온다, 갑자기. 올라간데, 이거는? 어, 제대로 나오는구나. 아우라. 아우라 한 개. 어? 히페리온 포? 야, 업그레이드 안 돼섰어? 히페리온 됐고, 아우라 한 개고, 아우라 마지막 거. 남은 게 얼마 없나 본데요? 스킬 시리즈 이렇게 다 나오는 거 보면. 관통 세 개. 마지막 한 개. 여기서는 삼 분대에 나오네, 이상하게. 왜 아까처럼 사 분대 안 나오고? 맵별마다 다른가?
그렇지, 보조 두 개. 보조 두 개 먹었고. 어, 이제 타수가 좀, 이제 좀, 와, 드론 여섯 개 미쳤다. 인피니티 가고. 보조 장비 백 퍼센트, 크리티컬 결과 안 나왔네. 하나가 안 나왔네. 그리고 기관총도 다 찍으면 꽤 괜찮겠는데, 이거? 찍을 수 있나? 네 개 남았잖아. 기관총 업그레이드 좀 해보자, 이거. 괜찮아 보이네? 기관총 수량. 아, 오 레벨. 여섯 개거든요, 지금? 오? 나쁘지 않은데, 저 정도면? 얘가 데미지가 부족한 건 아니었거든. 뭐야. 열광선 메인 무기랑 기관총이랑 쓰면 딱 다 잡 죽여주겠다. 기관총 다 먹었지. 어? 아니, 잠깐만, 이거 앞으로까지 오는데? 어, 이 앞쪽까지 오네요, 이게? 이게 앞, 앞까지 와. 어, 이 정도면은, 잠깐만, 기관총을 좀 다시 봐야겠는걸? 이거 쓰레기가 아닌데, 이러면? 세 개, 네 개, 일곱 개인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일곱 개. 오, 이거 기관총 나쁘지 않은데요, 이 정도 되니까? 이 범위를 이 정도까지 커버해주면, 이 정도까지 커버해주면 진짜 나쁘지 않아. 뭐, 물론 내가 평타를 쳐야 되는 게 문제긴 한데. 근데 애들이 데미지가 문제가 있는 건 아니었으니까 나쁘지 않아요. 이제 요거나 찍으면 될 듯. 하지만 평타는 치지 않을 거야. 평타를 치면 느려져. 이제 스킬만 남았나 본데? 야, 이걸 뭐라고 해야 될까, 이걸? 이거는 재앙 아니야? 너무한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사실 이 녀석들은 이 살고 있던 그 토착민 같은 녀석들이잖아. 이 행성의 주인들이잖아, 사실. 너, 너무, 너무 와서 그냥 깽빵 치는 그런 느낌이네. 불쌍해. 불쌍한 원주민은 아니고 무지성으로 달려들고 얼마나 슬프겠어, 이 친구들도. 지네 땅이네. 오, 근데 이거 이 정도 범위면 진짜 좋아요. 연사 속도도 나쁘지 않고 뒤통수 다 커버해주고 앞은 발칸, 뒤는 기관총. 괜찮네. 이속은 칩을 쓰면 해결이 돼서. 아, 근데 많이 해결은 안 되긴 하지, 그게. 나쁘지 않긴 한데.